안녕하세요, 연선이에요. Cheer Up으로 컴백한 트와이스의 쯔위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우아한 느낌이 물씬 풍기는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쯔위의 뭔가 도발적이면서도 도도한 eye 메이크업과 입술선을 잘 살린 투톤 lip 메이크업이 포인트니까요. 주의 깊게 봐주세요. 미세먼지 때문에 볼에 건선이 올라와서 바닐라코 Miss Water and Mister Oil SLM Skin을 티슈형 화장솜에 듬뿍 묻혀 관리가 필요한 부분에 올려줄게요. 천연 오일 성분이 피부를 유연하고 매끄럽게 해주고 cooling 진정 효과가 있어서 트러블을 빠르게 가라앉혀줘요. 항균 효과가 있어서 건선이 있는 제 피부에 효과적이더라고요. 떨어지지 않게 일본 다이소에서 사온 고무 마스크를 사용할게요. 입체적으로 나와 있어서 얼굴 윤곽에 딱 맞아서 팩 마니아인 제가 반한 제품이에요. 잠시 피부 힐링을 하는 동안 쯔위의 헤어스타일을 연출해봤어요. 마무리로 Miss Water and Mister Oil SLM 젤크림으로 마무리할게요. 수분 젤 베이스에 SLM 캡슐이 녹아 스며들면서 보호막을 한번 입혀줘요. 미네랄 커버핏 컨실러로 조금씩 결점 있는 부분에 덜어주세요. 페이스 브러쉬로 모공 사이사이 꼼꼼히 밀착시켜주세요. 결점 커버와 밀착력이 뛰어나서 마음에 들었어요. 그 뒤에 내 맘대로 마이 쿠션으로 톤을 정리했는데요. 저는 앰플 모이스처의 밀착 퍼프를 썼어요. 초크초크한데 그 위에 바로 섀도우를 하면 가루 날림이 얼굴에 떨어지거나 손자국이 날 수 있으니까 노세범 파우더를 브러쉬를 사용해서 가볍게 정리할게요. 제가 요즘 애용하고 있는 비씨엘 eyebrow인데요. 펜슬 타입 부분이 얇고 자연스럽게 그려져요. waterproof라서 땀이나 물에 잘 번지지 않아 지속력도 좋아요. 얇은 완만한 곡선으로 일자 눈썹보다 살짝 내려가게 그려주세요. 스크류 브러쉬로 자연스럽게 결과 잔여물을 정리해주세요. 브러쉬에 컨실러를 소량 묻혀 원래 제 눈썹 라인이 남아있는 곳을 정리해줄게요. 이제 중요한 포인트 eye 메이크업을 시작할게요. 에뛰드하우스 블렌드 포 아이즈를 사용할게요. 오늘은 쯔위 메이크업 중 가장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인데요. 핑크 베이지 컬러를 눈 전체에 펴주세요. daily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예요. ash gray 컬러로 처음과 끝에 적당량 펴주세요. blending이 자연스럽게 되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shimmer한 펄감이 도는 garnet brown을 눈 꼬리 부분에 blending해주세요. 남은 잔량으로 eye hole을 잘 살려주는 게 포인트예요. 세일러문 핑크 문스틱을 사용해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눈꼬리를 살짝 올려 그려주세요. underline까지 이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눈 앞머리에 진한 전소미 메이크업처럼 앞부분을 뾰족하게 빼주세요. liquid 아이라이너로는 어색한 under 부분에는 젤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under 부분을 부드럽게 메꿔주세요. 애교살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eyebrow로 그림자 위치를 찾아두고 ash brown을 소량 묻혀 그림자를 만들어줄게요. 붓에 컨실러를 묻혀 하이라이터 줄 부분에 살짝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펄이 섞인 라이너를 애교살 부위와 눈 앞머리에 사용해서 좀 더 드라마틱한 눈매를 완성할게요. 마스카라를 사용하기 전에 뷰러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바짝 올려주세요. 일본에서 인기 있다고 해서 바로 데려온 마스카라인데요. 뭉침 없이 자연스럽고 깨끗하게 발리네요. 쌩얼 메이크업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전 좀 부족해서 이니스프리 스키니 꼼꼼 카라를 사용해서 한 가닥 한 가닥 정성스레 컬링을 살려줄게요. under lash에 하기에도 좋아요. under 뒤쪽에 fake lash를 그려줄게요. 처음에는 그리는 게 어렵겠지만 연습하면 예쁘게 그려질 거예요. 블러셔는 블렌드 포 아이즈 핑크 베이지와 인디 핑크 컬러를 섞어서 사용할게요. 우아한 느낌을 주기 위해 블러셔는 얼굴의 사선 방향으로 톡톡 올려주세요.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카페라테 컬러를 사용해서 콧대와 얼굴 윤곽 그리고 hairline에 shading을 해줄게요. 쯔위의 작은 얼굴을 위해 턱에 집중해서 shading을 넣었어요. 두 번째 포인트, 쯔위의 우아한 lip 메이크업이에요. 트윈샷 lip tint를 사용할 거예요. 탱탱하게 살아있는 lip을 위해 tint shot을 안쪽으로 채워주고요. 무스 틴트 부분을 사용해서 가장자리에 blending해주면 립스틱을 바른 듯 우아하면서 촉촉하고 탱탱한 lip 메이크업이 완성돼요. 트와이스 Cheer Up 뮤비에서 쯔위의 입술처럼 입술산을 살려서 그렸어요. daily로는 무스 틴트를 좀 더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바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쯔위의 귀엽고 발랄하면서 우아한 분위기가 너무 매력있어서 시작하게 되었어요. cover 메이크업은 팬심으로 만드는 영상이니 예쁘게 봐주세요. 다음 영상은 제가 애정하는 페어리 드롭스 젤 아이라이너 전 컬러로 반전 eye 메이크업을 준비했어요. 채널 구독하고 다음 영상도 보러 와주세요.